이 자식이? 야, 안돼 안돼 안돼! <laughs>
눈을 감고 공기의 흐름을 읽어라.
아싸! 아이고, 가려고 밖으로 나온 건데 밖에 있잖아. <laughs> 야! 아, 그러게 누가 그렇게 변태 같은 짓 하고 있으래. 한 번 더 죽어라. 뭐야? 뭐야? 어? <laughs> 킬 뺐을까?
뒤 봐봐, 뒤 봐봐.
킬 뺏음.
아무래도 불안한데 뒤가. 연막 간다.
나도 나도.
야, 나 달린다.
어.
지티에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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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앞에 지나가? 아, 내려봐.
달린다며. 그래, 달리는 거야?
차 타고 달린다. 이백팔십 달린다. 그거 오른쪽에 소- 소나무 뒤, 소나무 뒤.
뭐야 이거?
침략.
내려와. 응, 잘 가고. 겁나 많아! 야, 저리 안 가? 저리 가 임마! 자식 밀어버리겠어! 이 자식이 말이야! 음, 음, 밀어버리겠어! 자식! 음, 바이바이. 정신 못 차려? No! Somebody help me! 싸워라 둘이!
호호! 와하우! 유후!
야,
<laughs> 야, 저기 저기 컨테 대기 중. 한 번만 살려주세요, 형님! 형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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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! 너 또 한조냐, 이 자식아! 야야야야야야야야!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! 이 자식! 하!